안녕하세요, 한입니다. 2025년 12월 27일 0시부로 청와대 반경 2마일까지 비행금지구역으로 새롭게 설정이 되었습니다. 이 금지구역은 거의 P73에 해당하는 비행금지구역일 텐데요. 이 금지구역은 일반 취미활동의 비행이나 상업촬영 활동은 제한됩니다. 다만 공공목적의 범국가적인 행사 같은 경우는 허가가 제한적으로 서울시 공문이나 정부기관의 협조 공문으로 허가가 나긴 할 텐데요. 뭐 웬만하면 허가가 나지 않는 곳이라 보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사전에 이 지역에서 비행할 어떤 상황이라면 미리 알고 계시라고 영상 올립니다. 한이었습니다.